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 공익법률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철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주민센터 친구와는 8월경부터 연을 맺어서요. 현재는 매주 금요일마다 친구로 출근을 해서 이주민분들 상담을 하고 사건에 관해서 수임해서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공익법률센터에서 공익펠로우 변호사라는 명칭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공익법률센터에서는 첫 번째로 서울대 교내 학생 혹은 교직원분들의 법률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조언을 하고 상담을 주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회 취약계층, 특히 사회에서 차별받고 업신여김을 받는 그런 분들에 대한 법적 조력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그런 분들 중에서도 공익적인 이슈가 있는 사건들, 우리 사회가 정말 알아야 하고 앞으로 제도 개선이 필요한 사건들에 관해서 소송도 수행을 하고 있고요. 법률 상담도 제공을 하고 자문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취약계층 분들 중에서도 난민, 이주민 분들한테 관심이 많습니다. 북한이탈주민 분들에 관해서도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북한이탈주민 분들 중에서도 이제 특히 정착에 관련된 문제, 청소년들의 한국 사회에서 자기 개발을 하고 또 자아 실현을 하는 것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탈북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안학교에 가서 법률교육도 진행을 하고 법조인을 꿈꾸는 청년들이 꽤 많아요. 그분들의 멘토가 되어서 멘토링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주민 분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계기는 저 역시 이주민의 한 사람입니다. 남의 일 같지가 않고요. 이주민 분들의 한국에서의 생활이 사실 굉장히 녹록치 않다는 것을 제 자신과 제 주변의 지인들을 보면서 평소에 많이 깨달았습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정말 책임감 있고 그리고 함께 울어주고 웃어주고 그런 변호사가 되고 싶어서 이주민 관련된 사건들을 계속 하고 있고 필요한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우리 한국 사회에서 이주민들은 현재 사회에 굉장히 필요한 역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조업 분야, 3D 분야 그런 업종에서 모든 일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고요. 이주민 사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사회가 갖고 있는 이주민들에 대한 인식이 썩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 구성원이라는 인식을 하기보다는 처음부터 좀 배척을 하려는 경향이 있고요. 인정을 하기보다는 서로 다름을 먼저 찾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그저 돈을 벌기 위해서 한국에 잠깐 와 있는 사람들, 혹은 진정으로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이 없는 사람들, 이런 프레임을 씌워서 이분들을 배척을 하고 밀어내려고 하는데요. 국가 정책이라던가 보면 굉장히 미흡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분들한테 정말 필요 최소한의 정도만 지금 제공을 하고 있고, 정말 부족한 면이 너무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분은 중국 국적의 여성분이세요. 그런데 그분께서는 한국에서 정말 학원에서 오랫동안 근무도 하시고 통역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그 경력이 인정을 받아서 한국에 이제 중국과의 무역하는 회사에 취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인턴 기간을 거쳐서 능력을 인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정직원이 되었고 승진에 승진을 해서 과장까지 되었던 분인데요. 관리자의 위치에 올라가니까 기존에 있었던 회사의 구성원들이 이분을 배척하기 시작, 기존에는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것을 꼬투리 잡아서 계속 퇴사하라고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일종의 직장 내 괴롭힘인데요. 이런 분들에 대한 편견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많이 느꼈고요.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분한테 딱 바라는 것은 본인들이 시키는 일만 잘하고 더 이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그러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은 이 회사의 애착도 있었고요. 그리고 능력도 인정을 받아서 점점 회사를 발전시키려고 했던 겁니다. 정말 이분이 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요. 정신과 진료까지 받을 정도로 직장 내 괴롭힘을 호소를 하셨어요. 부당해고도 당하셨고요. 그래서 부당해고 건에 대해서는 저희가 승소를 했는데, 현재 그동안에 받았던 정신적 고통, 그런 부분에 대한 위자료도 지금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주민 분들이 한국 사회에 와서 말도 안 되는 그런 고통을 좀 덜 받으셨으면, 사실 이런 공익 관련 변호사 활동을 시작을 하면서 정말 이주민 사건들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디 가서 이주민 분들을 만나야 하고 또 그분들과 현재 닥친 법률적인 문제를 어떻게 들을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그러다 이제 이주민센터 친구를 제가 발견을 한 겁니다. 그 당시에 굉장히 기분이 뭐랄까요, 굉장히 이렇게 이제야 내가 일을 제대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왜냐하면 이주민센터 친구는 그 역사와 업무를 보면 정말 이주민분들과 하나가 되어서 그분들의 고통을 함께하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꼭 직접적으로 이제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이제 솔직히 처음에 제 예상보다는 규모가 크지가 않아서 처음에는 조금 놀랐습니다. 이렇게 사건들이 많은데 이주민분들이 정말 하루에도 지금 5, 6분씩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보통 그 중에 50% 이상은 사건으로 이어지고 하는데, 그에 비해서 정말 규모가 좀 크지가 않은 거예요. 어떻게 이분들이 이것들을 다 커버하시지? 그런 놀라움이 좀 있었고요. 한편으로는 또 정말 이분들에 대한 존경심, 그런 것도 같이 들었습니다. 대림동에 위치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중국 음식을 좋아하는데 중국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겠구나 라는 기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중국 음식도 많이 먹고 있고, 이주민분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대림동의 사무실을 잡았다는 것 자체가 정말 이주민센터 친구가 얼마나 이 일에 대해서 열정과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지 알 수 있었고, 정말 제대로 일을 하는 기관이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러한 이주민센터 친구 같은 이 친구가 정말 조금 더 규모가 커지고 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져서 조금 더 많은 이주민들 사건, 그리고 다양한 이주민들이 또 오실 수 있는 그 법적 조력을 하는 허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바람을 추가하자면 대림동에 있어서 저는 이제 중국 국적의 동포분들이 많이 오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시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국적의 동포분들에 관한 그런 관심을 조금 더 가지고 그분들의 수요를 조금 더 파악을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주민센터 화이팅!